오늘은 무슨 날? 인터네셔널 Night! 저희도 올해도 참여를 해서 오늘 저희는 대한민국 올해는 옷도 이렇게 맞춰 입었어요. 그래서 하이디 멜로디가 로제의 아파트 댄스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laughs> 너무 재밌겠다, 그치? 그동안 연습을 열심히 했거든요. 오늘 너무 재밌을 것 같아. Bothering해 거기? 고초죠?
It's just like a little itchy. Just a little.
괜찮아?
Yeah, it's okay.
음. 오늘은 제 삼의 International Night.
Why do you always have to make video?
그래서 오늘은 엄마, I wanna, I, I wanna remember this moment.
Um,
<laughs> 그래서 오늘은 하이디랑 멜로디가 로제로 변신했어요.
is, is, is it International Night?
하이디 좀 옆으로 가죠. <laughs> 아우! 야, 오늘 International Night. 저희 하이디가 학교에 들어가고 체험하고 있어요. 하이디 좀 옆으로 가봐. 멜로디가 안 보여.
Mm.
안 한다면서 왜 자꾸 그래? 아, 너무 예뻐.
It's too far.
오늘 have fun, 오케이? 오늘 재밌게 보내요.
Yeah. Yeah.
네. 코리아 화이팅! 해봐. <laughs> 코리아 화이팅! Smile 하이디. 잘할 것 같아요. 굉장히 잘할 것 같아요.
Mommy, can we go? Can we go?
음, 가자 가자. 오늘 오늘 좀 일찍 왔어요. 저희 세팅을 좀 도와줘야 돼서.
Can we end the video?
네, 가죠. 갑시다 해봐.
갑시다.
하이디 갑시다.
갑시다. This.
아, 눌러. 이 성공. 하이디 이거 부시면 안 돼. You need to wait, okay? 어? 어, 너무 재밌었니 얘들아?
Yeah.
야, 그거 뭐냐면 공기야. 저희가 오늘 상품으로 공기를 받았습니다.
I want pizza. I said I have pizza.
그리고 딱지도 상품으로 받았어요.
No, no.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디패밀리 멜로디 하이디 엄마입니다. 아, 제가 전 <laughs> 영상에도 그랬지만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는데 그동안 조금 이제 아이들 학교 행사에 좀 많이 하느라 시간이 너무 빨리 갔고, 그리고 저희 남편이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이제 제가 아이들을 어, 풀로 봐야 되고 또 남편도 뒷바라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챙겨줘야 될 게 많아가지고 너무너무 바빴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벌써 삼월이 됐는데 지금 진짜 믿기지가 않아요. 벌써 삼월이라니. 말도 안 돼. <laughs> 올해는 정말 시간이 빨리 막 갔고 일월이 되자마자 뭐 불도 나고 안 좋은 일도 너무 많이 생기고 사건 사고가 너무 많아가지고 더 빨리 간 것 같아요. 시간이 안 갈 것 같았는데 더 빨리 갔어요. 앞에 영상에 보시면 저희 멜로디 하이디가 이제 로제의 아파트 댄스를 쳤거든요. 이게 뭐냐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시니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저희 멜로디는 멜로디와 하이디는 이제 미국에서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하이디는 초등학교 안에 있는 유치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Kindergarten 전 단계인데 약간 preschool, 약간 어린이집, 그 다음에 <laughs> 유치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시스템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하이디는 네 살 때 들어가서 제일 어린 학년이고 멜로디는 일 학년이거든요. 한국으로 치면 초등학교 일 학년인 거죠. 그래서 올해 이제 저희 아이들이 학교에, 그러니까 이 학교에는 되게 어, 피티오, 피티오라고 부모님들이 운영하는 그런 행사가 되게, 부모님들이 이제 봉사를 하는 단체인 거죠. 그래서 부모님들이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제 기억으로는 제가 그렇게, 제가 어렸을 때 학교에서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미국은 약간 시스템이 부모님이 되게 좀 많이 도와줘요. 저희는 사립이 아니라 국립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 부모님들이 하는 행사 같은 게 학교에 되게 많고, 그게 좀 막 그런 게 많다고 해서 제가 이 학교를 되게 좋아해서 이 동네로 이사를 왔거든요. 그래서 되게 잘 돼 있다고 해서. 근데 그 중에, 그 중에 이제 큰 행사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이제 인터네셔널 나이트이라고, 이제 각, 어, 세계적으로 이제, 어, 각 나라별로 모여가지고 이제 행사를 하는 거죠. 근데 저희 학교에는 정말 다양한 인종이 <laughs> 많아요. 그것도 되게 좀 마음에 드는 점 중에 하나가, 정말 여러 국가의 아이들이 있어서 어, 되게 약간 인종차별이 좀 적은 편인 것 같고, 너무 백인만 있는 학교에 가면은 또 아시안들이 너무 눈 뜨고 이러는데 그게 너무 적어서 마음에 들고, 이 인터네셔널 나이트 행사를 하면서 좀 더 놀랐던 거는 정말 많은 나라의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뭐 한국도 있고, 뭐 아, 아시아부터 시작하면 한국, 중국, 인도, 일본, 올해는 일본도 있었고, 필리핀, 그리고 뭐 태국, 뭐 다 있어요. 정말 다양한 나라의 인종이 있고, 그리고 유럽도 되게 많고, 뭐 네덜란드, 뭐 핀란드도 있었고, 그리고 뭐 정말 많았어요. 그리고 인도, 뭐 이라크도 있었고, 이란도 있고, 뭐 정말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느 나라였죠? 정말 전 세계의 나라들이 너무너무 많은 나라들이 있어. 콜롬비아 뭐 되게 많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재밌었거든요. 한 삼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았는데 해, 이게 세 번째거든요. 근데 갈수록 점점 더 많이 이제 하고, 그리고 아이들이 무대에서 이제 약간 퍼포먼스를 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저희 멜로디 하이디는 그동안 조금 어려가지고, 멜로디는 이제 학교 다녔지만 하이디는 올해 처음으로 들어간 거였기 때문에 둘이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좀 기다리고 있었고, 작년에는 한국 아이들이 단소를, 아, 리코더로 아리랑을 불었어요. 되게 감동적이었는데 올해는 이제 아파트 로제의 노래가 정말 붐이고, 저희 멜로디 하이디 친구들도 막 불러요. 막 공원에서 만나면 동네 반의 애들이 막 아파트 아파트 <laughs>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너무 웃긴 게 아파트가 apartment인데 이제 한국식으로 아파트인 거죠. 근데 그걸 부르는 모습이 너무 웃기더라고요. 너무 재밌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서 저희가 이제 생각해준 아이디어 중 하나가 이제 로제의 아파트 송을 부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이제 로제의 아파트를 이제 춤을 추는 걸 했어요. 근데 저희 멜로디 하이디도 이번에 참여를 했고 너무너무 귀여웠답니다. 근데 사실 저희 아이들이 이렇게 무대에 오르는 거는 처음이에요. 아무것도 이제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되게 조금 걱정도 했었고, 어, 약간 떨리기도 했는데 다행히 조금 긴장은 했지만 그래도 되게 잘했어요. 잘했고, 너무 좀 고마웠던 건 뭐냐면, 이게 제가 미국에 온 지 한 거의 십 년이 됐는데, 제가 한 처음에 미국 온 지가 십사 년, 뭐 십사 년 뭐 이렇게 된 것 같은데, 그때 이제 그 아파트, 아니, 아파트래. 싸이의 어, 강남스타일 되게 유행했었어요. 그래서 저희 남편 친구의 파티에 갔을 때도 이제 그 노래를 틀더라고요, 애들이, 미국 애들이. 그래서 와, 되게 신기했었고, 그것 때문에 이제 아이들이 한국에 대해 조금씩 이제 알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전까지만 해도 정말 좀 약간, 어, 북한에서 왔니? 뭐 남한에서 왔니? 이렇게 물어보고, 그리고 제 친구들도 이제 이십 년 전에 온 사람들 물어보면 좀 되게 심했다고 하더라고요. 인종차별이. 학교에 가서 학교에 김만 가져가도 이게 뭐냐고 막 놀리고 그 정도였대요. 근데 지금은 시대가 정말 많이 바뀌긴, 한 십, 십 년, 이십 년이 지나긴 했지만, 정말 미국 아이들이 김을 스낵으로 먹고 있고, 학교에서도 이제 멜로디 친구가 엄마 걔가 이 김 가져와서 <laughs> 스낵으로 먹어. 그러니까 저희가 김 싸먹는, 밥 싸먹는 김 있죠. 그걸 이제 미국 애들은 스낵으로 많이 먹더라고요. 약간 healthy snack이라고 해서 먹더라고요. 솔직히 그냥 막 이런 쿠키보다는 건강하잖아요, 김이 훨씬. 그래서 그걸 막 먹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고 아, 정말 진짜 이 시대에 태어나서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고, 되게 한국인으로서도 뿌듯하기도 하고 자부심도 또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예전처럼 정말 옛날처럼 막 눈 이렇다고 놀리고 그런 거는 정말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정말 고맙게도 저희가 케이팝이 너무 인기가 많고, 그리고 한국 음식도 정말 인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정말 로제가 너무 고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희 멜로디 하이디가 올라가기 전부터 반 친구들이 막 아파트 노래 부르고 언제 하냐고 부르고, 아 그리고 오징어게임 너무 히트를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 그 인터내셔널 부스에, 저희 한국 부스에 한국 엄마들이 여럿이 했고, 저는 그냥 데코레이션만 참여를 했지만 다른 한국 어머니들이 정말 음, 떡볶이도 만드시고 김밥도 만드시고 식혜랑 뭐 이런 거 다 준비하셨고, 오징어 게임이 나오는 달고나 뽑기 게임도 준비를 하셨어요. 직접 집에서 만드셔가지고. 근데 이 확실히 그 Squid Game이 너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아이들이 보지 않았어도 그게 뭔지는 다 아는 것 같아요. 그 게임이 뭔, 뭐 달고나 게임. 그래서 그런 거 하는 것도 너무 너무 좋아했고 인기 너무 많아가지고 금방 다 팔렸고 다 나갔거든요. 저희가 지금 백 개씩 준비하신 것 같은데 너무 인기도 많았고 사람들이 되게 다 알고 있더라고요. 이제 Squid Game 이렇게 하고, 그리고 한국이라는 걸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한복 입으신 분도 계셨는데 어머니 중에 또 한복 입으신 분 계세요. 제가 한복 한국에서 안 가져와가지고 올해 한국에 가면 꼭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멜로디는 입었는데 또 하이디는 한복이 없어요. 돌 때 입었던 거밖에. 그래서 하이디도 이번에 이제 제가 올해 한국에 갈 계획인데 한국에 가면 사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너무너무 뿌듯했어요. 한국이어서 너무 자랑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도 막 그 멜로디 친구들도 이제 그 로제 노래를 너무 좋아하고 이제 다 봤으니까 이제 로제랑 뭐 브루노 마스 다 봤으니까 와, 로제 진짜 예쁘다. 한국 사람 되게 이미지도 너무 좋고 노래도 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어 이거 코리안 송이야. 그래서 하이디 멜로디 이거 오늘 하는 거야. 이렇게 설명도 해줄 수도 있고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이 이제 멜로디 하이디한테 <laughs> 너 코리안이야? 그러고 물어본대요. 그러면 어 코리안이야. 우리 엄마 코리안이야. 이렇게 말하는데 제가 약간 뭉클하기도 하고 정말 좀 뿌듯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막 저도 너무, 아, 저도 이렇게 막 완전 그렇게 막 적극적으로 하기에 조금 소심해가지고 이제 어머니들이랑 함께 좀 도와주는 거지 제가 메인은 아니거든요. <laughs> 저는 그냥 그 디스플레이만 도와주는 거고. 그래서 앞으로도 그냥 조금씩 제가 이렇게 그, 어, 계속 쭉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아이들이 또 내년에 또 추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희 하이디가 최연소였는데 조금 얼었어요. 연습할 때도 잘하긴 했지만 친구들이 계속 하이디 하이디 이름을 불러줘가지고 앞에서 친구 쳐다보고 막 웃고 있더라고. <laughs> 댄스를 춰야 되는데 그래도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좀 알려주고 싶었어요. 왜냐면 저희 이제 미국에 살면 막 인종차별 어떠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종종 계시거든요. 근데 정말 옛날보다 많이 좋아졌고, 그리고 저희 동네가 정말 다양한 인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인도도 되게 많고, 근데 그쪽 나라도 되게 한국 되게 한국 드라마도 되게 좋아하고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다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한복 입은 어머님도 와서 같이 사진 찍고 싶다고, 이제 실제로 이거 봐서 너무 좋다고, 한복을 이제 티비에서만 <laughs> 보다가 그런 분도 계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약간 미국 이민을 생각하시거나 뭐 여행을 생각하실 때 인종차별 걱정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쉬었으면 좋겠고, 좀 약간 자부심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그 오징어 게임도 너무 유명해지고 힙합이 너무 유명해져서 이제 Korean이라고 하면 다들 이제 와 하더라고요. <laughs> 약간 그런 게 있으니까 아무튼 자부심을 가지시고 어, 너무 이제 의기소침 안 하셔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오늘이 어디에 왔냐면 저희 동네는 근데 한국인이 제가 많은 줄 알았는데 필리피노가 제일 많이 산대요. 그래서 동네에 Asian 마켓이 Seafood City라는 슈퍼마켓이 있는데 제가 한 번도 안 와봤어요. 여기 서, 이사 온 지 삼 년 됐는데 이게 그래도 약간 Asian 용품이 있고 한국 물건도 있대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마트에 확인하러 왔습니다. 저희 동네에 딱 H마트만 생기면 정말 완벽할 것 같은데. 엄청 굉장히 추워요. 그래서 제가 콧물이 계속 <laughs> 나와서 코를 계속 만졌네요. 그래서 아무튼 되게 뿌듯한 날이었고 준비도 열심히 했고 내년에는 좀 더 이제 데코 같은 거를 제가 그림을 더 많이 그려가지고 <laughs> 좀 더 멋있게 해볼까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올려도 오랜만에 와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저희 하이디 멜로디 정말 많이 컸죠. 큰 모습 보고 이제 예뻐해주신 분들 너무 많으시고 정말 제가 하이디 어렸을 때부터 봐주신 분들 계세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 몇 년 동안 이렇게 꾸준히 봐주신 건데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하시고 구독 신청하신 분 구독 신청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만나요.